좀 모르겠다. 참 모르겠다.
다이어트는 성공을 좀 하셨나요?
아, 다, 아, 그러네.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 바쁜데 먹는 걸로 풀다 보니까 이게 다이어트는 삼월부터 하는 걸로 <laughs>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선비 정한울입니다. 이제 평소 수술에 대한 얘기 말고 오늘은 조금 가벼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새 이제 사람들 마스크를 쓰는 게 거의 생활화가 됐는데요. 사실 저희들 이제 병원에서 이제 일하는 사람들은 마스크가 너무도 친숙하죠. 마스크를 이제 장시간 착용을 하고 있게 되면서부터 구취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한 정도로 구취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구취 때문에 병원을 오는 분들도 있나요?
구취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이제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분명히 치과적인 문제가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구취에 대한 질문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구취가 심해서 치과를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특히 이제 치과에서는 이 구강내과라고 하는 또 치과의 한 분야, 한 그 전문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과에서는 특히 이제 구취 클리닉 이런 것도 운영되는 경우들이 많고, 구취에 대해서 이제 검사 같은 장비들도 있어요.
기계에 대고 이렇게 하나요?
그 부는 기계도 있고 뭐 다양한 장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이제 구취인지 아닌지를 아시고 싶으시다면은 대학병원 구강내과 혹은 이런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 이걸 전문으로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곳을 방문해 보시면은 어, 내가 진짜 실제로 입냄새가 있는지 구취가 있는지 이제 고민만 하지 마시고 객관적인 지표로 뭐 심하지 않다 혹은 뭐 좀 심한 편이다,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진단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진단도 나와요? 그게 뭐 병명이 뭐가 있나요?
구취죠. <laughs> 이제 그 입냄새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그런 뭐 요소들을 이제 탐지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수치화되는 건데, 구취라고 하는 게 사실은 이런 측정하는 것 자체가 조금 주관적인 것도 많다 보니까 실제로는 어떤 분들이 입냄새가 심하지 않으신데도 어, 난 입냄새가 굉장히 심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도 있고, 더러는 정말 심하신데 본인은 인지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수치화하는 것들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장비들이 이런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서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조금 환자분들께도 좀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모든 것들이 그렇지만 어, 일단 구취는 그 원인을 치료해야 치료가 되겠죠. 사실 이제 구취라고 하는 것들이 아마 각자 분야별로 어떤 의사 선생님들마다 구취에 대해서 할 얘기들이 있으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비인후과를 가시게 된다면 비염 혹은 뭐 축농증이나 이런 상악동 질환들, 인후 질환들 이제 이런 것들에서 얘기를 하실 수도 있고, 소화기 내과를 가시면은 뭐 간질환이라든지 어떤 뭐 위장장애라든지 그런 어떤 소화기적인 문제 때문에 구취가 난다고 얘기를 드릴 수도 있고요. 저희
역류성.
식도요?
그렇죠. 역류성 식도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얼마든지 구취의 원인이 될 수가 있고요. 뭐 이제 치과에 오신다면 치과는 사실은 좀 얘기 드릴 게 조금 더 많기는 하죠. 일 번으로 나올 수 있는 게 구강 위생 관리죠. 기본적으로 음식을 드시고 양치질을 열심히 안 한다. 밤에 맛있는 걸 드시고 양치질 안 하고 주무셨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입안에 있는 작은 음식물들이 조금 표현이 좀 부패하는 이제 그런 과정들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당연히 부패하니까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그런 가스들, 물질들이 나오게 되고 그게 이제 구취의 하나의 원인이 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양치질을 일단 기본적으로 잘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더러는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 구, 구취가 난다고 느끼셔가지고 양치질을 하루에 막 다섯 번, 열 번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치약에 있는 성분 중에서 그런 계면활성제라는 게 있는데, 더러는 이제 이런 것들이 뭐 입, 입 마름, 구취 이런 거랑 연관이 있다는 얘기들도 종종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양치질을 열심히 하시는 건 좋은데 너무 또 과도한 양치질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어, 구취를 또 발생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한 정도의 구강위생관리 이런 정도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가 이제 흡연. 어, 이제 흡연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입마름이랑도 좀 연관이 돼 있는데요. 입이 마른다, 이제 구강이 건조해진다라는 것들인데, 어, 이제 우리가 이제 입안에는 항상 침이라고 하는, 타액이라고 하는 성분들이 존재를 합니다. 이 타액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역할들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효소가 있어서 음식을 분해하는 이런 기능도 있지만 우리 입안을 좀 깨끗이 정화시켜주는 여러 가지 작용들이 있어요. 타액 분비만으로도 이제 입안을 좀 씻어주는 효과도 있고, 염증을 막아주는 효과들, 뭐 균을 억제하는 작용들, 그런 효과들 이런 것들이 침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 말은 이제 침이 잘 나오고 입안이 항상 타액이 충분히 분비가 되어야 구강 위생 상태가 좋게 유지가 되고, 이제 나아가서 이제 구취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가 있게 되는데, 입이 마르게 되면은요, 이제 구취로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됩니다. 담배를 피는 것도 역시 입을 굉장히 마르게 합니다. 담배 자체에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요소들도 구취를 유발할 수가 있는데, 흡연하신 분들은 사실 금방 알잖아요. 특유의 냄새가 또 있기 때문에 구취에 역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나이 요소도 좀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연세 드시게 되면은 또 이제 침샘 이런 것들이 기능도 떨어지고 좀 생리적인 노화라는 게 있게 되는데, 그래서 입도 종종 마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어떤 질환이랑 연결이 되면은 더러는 어떤 침샘에 문제가 있는 그런 질환들도 있게 되는데, 뭐 구강건조증이라는 질병도 있어요. 침샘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있게 되면 침 분비가 떨어지게 되고, 이런 것들이 역시 구취를 좀 증가시키는 것들과 연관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입이 정말 많이 마른다라고 생각되시면은 어, 치과를 방문해 보시는 것들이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구강건조증이라고 하면은 우리 그 안구건조증 이거랑 조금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눈 많이 건조해서 막 안약 같은 거 많이 넣잖아요. 그런 경우에 뭐 인공타액도 있고 타액 분비를 늘리는 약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강건조증 이것들도 구취의 원인이 될 수 있고, 그게 원인이라면 그런 치료법도 있다.
물을 많이 마시면은 해결이 되나요?
어, 그렇죠. 물 많이 마시는 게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죠. 결국 입안에 뭔가 이렇게 냄새를 일으킬 수 있는 요소들이 뭔가 좋지 않은, 뭐 이렇게 뭐 지저분한 것들, 균 이런 거랑 관련이 있다고 했을 때 물 자체를 많이 마셔주는 것도 좀 씻어주는 효과도 있을 뿐더러 입이 마르는 거를 방지해주면 입안에 어떤 좋은 환경을 유지하는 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물을 마시는 것들은 구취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도움이 되실 겁니다. <laughs> 뭐 어쨌든. 그리고 또 이제 그 치과적으로 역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역시 충치, 그리고 풍치, 이제 이런 것들도 역시 구취랑 관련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충치는요, 그러니까 이가 조금 썩었다고 이게 바로 이제 어떤 구취의 원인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그런데, 심하게 충치가 썩게 되면 거기서 말 그대로 이제 균도 작용하고 거기서 어떤 부패되어 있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냄새도 날 수가 있고, 특히 충치가 심하게 되면 또 거기에 음식물도 또 이 차적으로 많이 낄 수가 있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또 냄새가 날 수가 있고, 풍치, 잇몸 질환들, 컨디션만 떨어져도 잇몸들은 바로 즉각 반응을 해서 몸이, 잇몸이 약해지거나 붓거나 피가 나거나 그럴 수가 있는데, 역시 잇몸이 약해져서 그 염증이 있고 해도 구취의 영향, 원인이 될 수가 있고, 또 잇몸이 약하게 되면 우리가 말, 흔히 말하는 치태, 치석 이런 것들이 잘 낄 수 있게 되고, 역시 치태랑 치석도 다 균 덩어리들이거든요. 그래서 잇몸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도 구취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치과 방문을 하셔서 치료를 받으시고 건강하게 관리가 된다면은 구취 예방에 충분히 도움이 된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구취를 뭐 예방한다거나 덜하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뭐 방법들이 있을 텐데요. 이제 입안에 쓰는 가글용품 이런 것도 있을 겁니다. 구강 위생을 좋게 한다는 면에서는 구취 도움이 될 수 있는데, 가글용품 중에서 알코올 성분 이런 것들이 많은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 입을 좀 마르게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어, 입을 마르게 하는 게 또 간접적으로 구취 이런 거랑 관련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좀 고려하시는 것들이 도움이 되실 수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그 이 설태라고 하죠. 혀에 대한 관리를 대부분 다 좀 소홀히 하실 겁니다. 뭐 저도 이제 매번 뭐 혀를 닦고 이런 정도까지는 아닌데, 혀는 입안에도 존재하지만 이제 목구멍으로 넘어간 뒤쪽 깊은 그 혀뿌리라고도 하거든요. 이제 깊은 쪽까지 혀가 넘어가게 되는데, 이 혀의 관리가 조금 소홀하거나 혹은 혀에 이제 여러 가지 좀 지저분한 것들이 많이 끼는데 이게 잘 세정이 되지 않으면 거기서도 역시 굉장한 구취를 유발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흔히 이렇게 그 설, 혀를 지금 닦아주는 그런 여러 가지 기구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 우리 양치질을 할 때 혀도 좀 닦으실 수 있는 만큼, 특히 혀의 그 뿌리에 가까운, 그 목구멍에 가까운 부분들, 거기서 이제 특히 좀 냄새를 유발하는 성분들이 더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칫솔질을 뿌리 안쪽까지 좀 닦으실 수 있는 정도까지, 그것도 막 너무 구역질 나고 이렇게까지 하긴 그러니까 그런 데도 좀 닦으실 수 있으면은 훨씬 더 구취 예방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뿌리는 그런 구취 제거제 이런 것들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분명히 당연히 효과는 있을 겁니다. 근데 다만 글쎄요, 그거 하나만 믿고 예를 들어서 양치질도 안 하면서 얘만 믿고 뭐 뽀뽀를 하겠다, 이런 것들은 무리겠죠. 그러니까 우리 왜 <laughs> 한 번씩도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디 신발 같은 데서 냄새가 많이 나거나 했을 때 이거를 줄이겠다고 뭐 향수 같은 거 뿌리면 거의 최악이잖아요. 아무리 이 뿌리는 이런 것들을 믿는다고 하더라도 이미 여기서 지저분한데 이런 거를 경우에 따라서 더 좋지 않은 경우도 있, 있지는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구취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려운 내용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아는 선에서 간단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